소추인이 동의하지 않은 증거를 형사소송법 개정에도 불구하고 이를
지금 많은 시민들이 탄핵 각하를 외치고 정부장에서 나오는 위법 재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제 윤상현 의원과 제가 시작으로 릴레이 농성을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헌정질서가 무너지는 문재인 정부 때 편법 패스트트랙을 해서 공수처를 탄생시켰습니다.
이 세계의 이 개월 만에 어, 폐지시키기 위해서 탄핵 재판을 진행하는 없죠.
괴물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괴물 공수처와 또 검수완박을 통해서 사법질서를 정부를 무력화시키고 또 예산을 파행으로 통과시켜서 정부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이와 같이 결속적인 재판을 통해서 민주적 제도들이 어, 받아들여지지 않고 진압되어 여러분들이 선거관리위원회의 여러 좌파 정치인들이 기자회견을 해왔었는데, 우리 자유시민들이 이 헌법재판소 조국 혁신당에서 헌법재판소 우측에서 기자회견을 진행하지 못했을 멀리서 저 멀리 어, 끝자락보다 더 뒤에서 계신지 예, 구 회차 때 병원에 가셔서 병원에 실려가셔서 투쟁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마지막 수단은 비상계엄 조치였습니다. 그 비상계엄 조치가 민주당 정권의 극악무도함을 국민들께 알리기 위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민주당은 탄핵을 넘어서 내란 정국으로 몰아갔습니다. 결국 국민들이 나섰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국민의 시간이고 그 국민들의 외침, 이제 마지막 남은 것은 탄핵 각하뿐이라고 합니다.
하고 지지하기 위해서.
국민이 의대하고 국민들께 감사드릴 뿐입니다.